가을 오이를 심어 놓고 엊그제 지금 비가 엄청 왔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보시면 하얀 뿌리가 옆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땅이 쓸러 내렸다는 이제 증거잖아요. 이대로 두면 이 하얀 뿌리가 영양분을 흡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랑을 쳐 올려 가지고 두둑을 높여 주시기 바랍니다. 올려서 이파리가 엄청 지저분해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물이 튀고 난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병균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조루를 갖고 오셔가지고 잎면을 좀 다 씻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병균 없이 이제 깨끗이 자랄 수 있으니까 여기다 조루에다가 물을 받아서 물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오이가 됐어요. 금방 자라 올라옵니다. 금방 자라 올라오면 여기서 오이가, 가을 오이가 이제 주렁주렁 열리겠죠.